자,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시킬 때 에, 다음에 극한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에프엑스에다가 x를 무한히 보내면 어떻게 될 거냐라는 건데, 요 에프엑스는 다음을 만족시키고 있다라는 거지요. 그래서 얘들한테 다 limit, limit, limit x를 무한히, 무한히, 무한히 보내보자 라는 거예요. 그러면 요거보다 크고 요거보다 작은 에프엑스는 limit 이거보다 크고 limit 이거보다 작을 거다라는 거죠. 물론 극한값이기 때문에 예, 등호 붙을 수 있음을 또 확인을 하시고요. 자, 그러면 요거 극한값 계산하시면 x가 무한히 가게 되면서 얘가 영이 되지요. 무한히 분의 삼이니까. 그러면 극한값은 이가 될 거고요. 자, x가 무한히 가게 되면 얘가 영에 한없이 가까워지면서 얘는 어, 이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분명히 문제에서는 크다, 작다 이렇게 했단 말이야. 그렇지? 그런데 이 이가 진짜 이야? 이 이가 진짜 이야? 아니잖아. 이에 한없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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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운 거죠. 이랑 한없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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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운 거죠. 따라서 limit x 무한으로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 역시 이에 이에 엄청 가깝고 이에 엄청 가까운 거 사이에 껴있잖아. 그러면 이거 역시 이에 엄청 가까울 거다라고 하면서 등호를 붙여주실 수 있으셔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극한값이 이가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